어머. 와.
와, 지금 그 중국의 무비자로 한국 사람들 들어갈 수 있잖아요. 상하이 많으니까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 댓글 작성했는데 상하이에 가보니까 좋은 차, 고급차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그 중국 사람들은 이걸 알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부 사람들은 뭐 아마 부자 아들 이런 사람들은 자기 가지고 있는 외제차 끌고 나와가지고 행렬하는 거예요.
네.
한국 사람한테 보여주려고 우리는 부자다, 우리 좋은 차 많다.
네. 따끈따끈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세상 보고서 시간. 안녕하세요. 저는 엠씨 이하영입니다. 재미있는 중국 소식 전해주실 박수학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수학님께서 최근에 중국에서 일어난 재밌는 소식을 전해주신다고 들었어요.
네네네. 어, 재미있는 게 보다는 좀 신기하죠. 한국 사람이 한 댓글 때문에 상해에서 그 많은 외제차, 고급차 행렬 나오더라고요. 상해에서.
아, 그래요?
일단 같이 그 동영상 보시죠.
어머. 와.
와.
와, 보기만 해도 이게 다 얼마야 하는 <laughs> 차들인데. 근데 사실 진짜 저는 어떤 일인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 중국의 무비자로 한국 사람들 들어갈 수 있잖아요. 상하이 많으니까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 댓글 작성했는데 상하이에 가보니까 좋은 차, 고급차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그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그 중국 사람들은 이걸 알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부 사람들은 뭐 아마 부자 아들 이런 사람들은 자기 가지고 있는 외제차 끌고 나와가지고 행렬하는 거예요.
네.
한국 사람한테 보여주려고 우리는 부자다, 우리 좋은 차 많다.
네. 그럼 실제로 부자들이겠네요. 저 외제차 주인들이.
아마도 근데 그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부자 아닌데 렌트카 해가지고 네, 그래도 한국 사람한테 보여주겠다.
아. 어, 되게 신기하네요. 그 댓글 하나로 저렇게 상하이가 됐다는 게.
어, 어, 제가 볼 때 뉴스 보니까 어, <laughs> 저도 옛날에 중국 사람이었는데 창피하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상하이는 돈 많은 사람들 많지 않나요?
많아요. 부자들 엄청 많거든요. 중국 같은 경우는 빈부격차 되게 심해가지고 그 없는 사람들도 너무 많고요. 부자들도 많아요.
그리고 아까 얘기해 주신 게 무비자 입국이 이제 중국에 허가가 되면서 한국인 관광객이 갔다고 얘기해 주셨잖아요.
네네.
그러면 그 이후로 실제로 한국 관광객이 좀 많이 몰리고 있나요?
조사를 해봤는데요. 작년 연말 같은 경우는 재작년 연말보다는 아마 이백 퍼센트 정도 증가했어요. 사실 그렇게 많이 가는 게 아니에요.
네.
왜냐면 사람들은 어, 왜 한국 사람이 이렇게 많다 그렇게 느낀 이유는 제가 볼 때는 지금 상하이 같은 경우는 외국 사람들 확 빠져나가고 있어요.
어? 왜요?
여러 이유 때문에 뭐 예를 들면 뭐 코로나 제로 정책이 있었잖아요.
네.
그때는 많은 외국 사람들은 너무 겁이 나가지고 진짜 많이 빠져나갔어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상하이는 외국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이 상황에서 한국 분들이 갑자기 많이 가니까 그 눈에 띄는 거잖아요.
네.
다른 나라 사람 많이 없는데 한국 사람 많아가지고 어 정말 한국 사람 많이 왔구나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아, 그렇군요. 근데 저는 궁금한 게 그러면 한국인인지 중국인인지 중국인들은 바로 알아볼 수 있나요?
네. 한국 사람들은 특히 확 느낌이 와요. 이, 아, 이분들 한국 사람이구나. 네.
어떤 느낌이 좀 보여요? 혹시 한국 사람들은?
일단 예를 들면 한국 사람들은 항상 인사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 인사를 할 준비하고 있는 몸.
아, 인사를 할 수...
한국 분들은 모르시죠? 이 몸 자체가 인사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 항상 준비하고 있고 누구 만나서 아, 죄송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이런 거 진짜 티나요, 그게.
아, 그래요?
네.
와, 생각도 못했던 포인트예요.
아나운서님 딱 보면 한국 사람이에요. <laughs> 외국 사람 있잖아요. 외국 사람에게 당신 진짜 한국 사람처럼 생겼어요. 그럼 외국 사람들 너무 기분이 좋아요.
칭찬인가요?
네, 칭찬이죠. 당신 한국 사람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어, 특히 여성분에게 이렇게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laughs> 한국 사람인 줄 알았어요.
<laughs>
그렇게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그, 그 영향이 뭐 케이팝, 케이뷰티 이런 것도 있을 수도 있고요.
그죠? 네.
그러면 아까 이제 저희가 함께 영상을 봤는데 그 한국인이 쓴 댓글 하나로 중국 상하이 시내에 이제 외제차 행렬이 일어난 거잖아요.
네. 네.
그러면 좀 중국인들이 한국의 댓글을 의식을 한 것 같은데 실제로 좀 한국인들이 의식을 하나요, 중국인들이?
그죠? 그죠? 제가 볼 때는 그런 것 같아요. 네.
왜 그럴까요?
그 말로 아 내가 한국 사람 싫다 뭐 그래도 다들 한국 사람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 되게 예쁘고 잘생기고 그 말씀드린 것처럼 중국 사람에게 어 당신 정말 한국 사람처럼 생겼다.
음.
그럼 많은 사람들 기분이 좋죠. 아 물론 말로 부정하는 사람도 있어요. 뭐라고? 한국 사람처럼 생겼다고? 나한테 욕하지 마. 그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긴 한데 근데 마음속으로 본질을 봐야죠.
네.
이 사람 진짜 어떻게 생각하고 있는지. 다들 머릿속에는 한국 사람들은 예의 있고 예쁘고 여러 면에서 좋게 생각하는 사람은 있는데 그래서 의심 많이 하지 않을까요?
네. 좀 좋은 면이 많다 보니까 의식을 하는 거군요, 중국에서.
네, 네네.
신기하네요. 그러면 한국인에 대한 이런 인식이 사실 최근에 뭐 케이팝, 케이드라마, 뭐 케이뷰티 이런 게 전 세계적으로 유행을 하면서 좋아진 건 맞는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 그 전에와 지금 현재 좀 인식의 변화가 중국에서도 있는지 궁금하거든요.
있을 수도 있어요.
음.
사실 옛날에, 옛날에 좀 예, 말씀드리면은 그때는 많은 중국 사람들은 한국 사람 대해서 몰, 몰랐어요. 한국 사람 어떤 사람들인지 모르니까.
아. 네.
그리고 천구백구십팔 년도에 그때 그 한국 경제 위기 있었잖아요. 그때 한국 분들은 자기 금 반지 이거 다 모아가지고 나라 그 위기를 어떻게 지나갈 수 있게끔 노력하는 모습을 보면 진짜 그때부터 한국 사람 이런 사람들이구나 이 생각을 좀 많이 바뀌었어요.
네.
아, 한국 사람들 이런, 이런 나라였구나. 그리고 축구 경기장에 갔을 때 그러니까 한국 분들은 이게 축구 기술 자체가 떠나서 끝까지 뛰는 모습을 많은 중국 사람들이 되게 인상 깊었어요. 근데 그 뒤에는 한류 일어나가지고 옛날 중국 사람들은 그 홍콩 아니면 대만 뭐 드라마 가수 뭐 되게 좋아했는데 갑자기 한류 떴어요.
네.
그러면 와, 한국 사람들 정말 멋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었고요. 그때는 중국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뭐 한류는 과연 오래 갈 수 있을까?
음.
그때는 대장금 그때 네.
아, 대장금.
겨울 연가 과연 오래 갈 수 있을까?
<laughs>
근데 거기서 별 그때 나왔어요.
음, 별그대.
별 그때 과연 또 갈 수 있을까? 거기서 그때도 강남스타일도 나오잖아요.
네.
그 뒤에도 비티에스 나오고요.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진짜 예측하지 못했어요. 한류 그 정도 계속 갈 수 있는 거 많은 사람들이 예측하지 못했어요. 그냥 뭐 십 년 정도 끝이 아닐까요? 그렇게 생각하는데 근데 지금은 또 되게 전 세계 인기 엄청 많이 얻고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뭐 한국 분들은 어디 전 세계 어디 가도 환영을 받아요. I'm from Korea. 와, 우리 친구 하자. <laughs> 그런 거.
근데 사실 저는 이제 한류 K-드라마가 유행을 하면서 제가 해외 유럽 여행을 갔는데 택시를 탔는데 택시 기사님이 저한테 어디서 왔냐 그래서 저 한국에서 왔어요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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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기사님이 어! 여기 그 재밌게 본 드라마가 있대요.
네네.
미스터 선샤인. 거기에 이제 너무 예쁘고 너무 잘생긴 배우들이 많이 나온다 얘기하시더라고요.
네네네네.
아니 한국인들은 어떻게 그렇게 다 키도 크고 다 예쁘고 다 잘생겼냐고.
네. 네네.
근데 갑자기 딱 그 얘기를 듣는데 어? 나 택시에서 내릴 때 빨리 뛰어가야겠다. <laughs> 이 환상을 간직하게 해드려야겠다.
<laughs> 어,
실제로 외국인들이 한국에 왔을 때 한국 분들 보고 잘생기고 예쁘다고 생각을 하시더라고요. 그 배우가 아니더라도.
어, 그죠, 그죠. 네네네.
그래서 저는 되게 기분도 좋고 신기했어요.
전 세계 평균적으로 봤을 때 한국 사람들은 모르는데 그 한국 분들은 평균 수준 봤을 때 되게 예쁘고 잘생기더라고요. 한국 분들은 음. 화장도 엄청 잘하시고, 예, 티도 안 나고 되게 있어 보이는 느낌.
잘 꾸미죠, 다들.
한국 분들은 그러니까 완전 눈에 띄는 색깔도 싫어해요. 빨간색 뭐 그런 거 싫어하잖아. 막 녹색. 거의 그러니까 주차장 가보세요. 흰색, 은색, 그리고 검은색 이, 이 정도밖에 없어 거의.
아, 그쵸.
그래도 있어 보이다. 그러니까 많은 디자이너 이런 설계하는 사람들은 화장 디자이너도 있잖아요. 이런 사람 엄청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눈에 띄지 않지만 그래도 있어 보이다. 이게 진짜 많은 나라 사람 너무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어, 맞는 것 같아요. 최근에 해외에서 그리고 또 국내에서 유행하고 있는 에스엔에스 영상이 하나 있는데 대한민국 지하철에 탔는데 옷이 말씀해주신 대로 흰색, 회색, 검정색 <laughs> 그 사이에서 이제 뭐 빨간색이나 분홍색을 입고 있으면 너무 튀는 거예요.
네. <laughs> 그죠? 그죠?
아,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네네네. 근데 많은 중국 사람도 아마 부정할 수도 있어요.
어.
아니다, 우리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실제로는 제가 볼 때는 마음속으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말로 부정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왜 말로 부정을 하나요? 약간 자존심? 이런 건가?
열등감? 질투심? 네. 마음속으로 아는데 그래도 열등감 때문에 질투심 때문에 부정하는 사람 많죠. 네.
어, 근데 얘기를 들어보니까 그 아까 상하이 외제차 행렬이 이해가 어느 정도 되는 것 같기는 해요.
네. 그쵸. 그 사람들은 제가 볼 때는 그 자존감 되게 낮은 사람들이죠. 뭐 예를 들면 뭐 저보고 박수학 너무 못생겼다 그러면 알고 있어요. <laughs> 그 끝인데, 근데 이런 경우는 어 중국 좋은 차 없다. 네, 뭐 한국 좋은 차 많죠. 끝이면 되는데 그냥 막 차 끌고 나와가지고 막 자랑하고 뭐 이게 제가 볼 때 너무 유치하고 낮은 건 너무 낮은 사람들이에요.
네.
이렇게 하면 오히려 더 중국 이미지를 더 안 좋게 만들 수는 있는, 있는 건데
네. 그럼 중국 내에서 저 영상에 대한 반응이 또 있었어요, 혹시?
사실 저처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많거든요. 아이 진짜 당, 에, 당신들 진짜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뭐 그렇게까지 하냐.
창피하지도 않아? 그런 사람도 있고, 반면 아 우리는 뭐 한국 사람이 이렇게 본격적으로 보여줘야지 한국 사람들 막 <laughs> 봐라 이런 사람도 있고요. 다양한 얘기 나오는데 진짜 비교를 해보면 이런 거 떠나서 그러니까 우리 도, 상하이시 분리수거 어떻게 되는지, 장애인 위해서 어떻게 마련되어 있는지 이런 설비 같은 거, 우리 화장실 얼마 정도 깨끗한지, 그러니까 이런 거를 비교를 해야 되는데 뭐 자동차 가지고 와서 솔직히 그 자동차도 중국산 아니잖아요.
네. 네. <laughs> 아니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게 방금 그 외제차 행렬 자체도 어떻게 보면 부를 과시하는 거잖아요.
그죠?
나 돈 많아.
네네네.
중국인들이 좀 부를 과시하는 그런 이미지가 있거든요.
많아, 많아요. 그런 사람 많아.
아, 이유가 뭘까요?
돈, 돈. 이유는 제가 볼 때는 옛날 중국 사람들도 그렇지 않았어요.
네.
대만 사람 봐봐요. 대만 사람도 옛날 많은 중국 사람 대만 넘어갔잖아요.
네.
거기. 대만 사람들은 진짜 부자인데요. 티가 안 나요.
티 안 나게.
예, 그냥 뭐 셔츠 하나 정말 막 건물 두세 개 있는데 그래도 티도 안 나요. 조용히 조용히 그런 사람 되게 많거든요. 그 중국 같은 경우는 제가 볼 때는 약간 그 중국 공산주의 속에서 사람은 신앙 자유 없어요.
음.
그래도 사람들은 약간 뭔가 신앙이 없으면 돈 신앙 다 떠나서 우리 돈을 따져보자. 내가 돈 많다. 그래서 돈 때문에 아무것도 하고 있잖아, 사람들은. 가자 되게 많이 만들고 있잖아, 돈 때문에.
네.
다른 거 다 신앙 다 없어요. 그냥 돈만 추구하는 사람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돈 많이 있으면은 정말 내가 진짜 너무 대단하다 그런 줄 알았어요, 사람들은. 그거 오히려 불쌍하죠. 지금 중국 사람들은 대놓고 자랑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당신보다 돈 훨씬 많이 있으면 내가 뭐 당신은 막 맘대로 할 수도 있을 정도로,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옛날에 그런 뉴스 되게 사람들은 많이 충격받았는데 그 중국에서 되게 부자인데요. 너무 돈이 많아가지고 그때는 아이워치 나왔, 나올 때 되게 비싼 아이워치인데 하나는 한국 돈으로 삼천만 원 정도?
네.
그 사람 그 두 개 구입했어요. 구입해가지고 스스로 착용하는 게 아니고요. 자기 키우는 강아지 있어요. 강아지 여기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이거 착용했어요.
어머.
아, 그래서 그거를 사진 나와가지고 사람들은 부러운 사람도 뭐 많고, 아니, 그 이런 이런 이야기들.
아, 그게 돈자랑 놀이처럼 번진 거군요.
네네네네. 그런 사람들도 꽤 있어요.
아. 근데 저도 중국 분들 그런 분들을 볼 때마다 신기한 게 중국은 땅이 커서 그런가 돈이 많으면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진짜 많다. 근데 그 부자들이 가진 그 부가 어마어마하다고 들었어요.
어머, 정말 얼마만큼 가지고 있는지 진짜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그 중국 부자 얘기를 하면 여러분 아마도 마윈 이런 사람 생각할 수 있는데요. 근데 사실 그 중국 공산당의 고위층 간부들, 뭐 태자당 이런 사람 자손들 돈 얼마나 있는지 누구도 모르죠.
비밀이죠, 이게.
그래요? 아무도 모르는 거네요?
네네네. 되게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알고 계신 그 마윈은 이게 제가 볼 때는 태자당 이런 사람보다는 그렇게 큰 부자는 아니에요 같아요. 네. 그러니까 진짜 이 공산당 고위층 간부들 이래 돈, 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그죠.
우리가 뭐 감히 알 수 없겠네요. 그분들이 얼마나 돈이 있는지는.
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마어마한 돈을 갖고 있다고 추측 정도? 그러면 이제 중국 사람들은 이렇게 돈이 많을 때 아까 얘기해 주신 것처럼 나 돈 많아 라고 드러내는 걸 좀 미덕이라고 생각을 하나요?
네.
뭐 예를 들면 크게 한턱 쏜다던가 좋은 선물을 준다던가.
근데 그런 사람들 그렇게 하고 싶어요. 돈 많아가지고 뭔가 다른 사람한테 보여주지 않으면은 뭐 내가 너무너무나 막 <laughs> 진짜 참을 수가 없어요. 그런 사람 꽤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그 우리 동창들 같이 연말에 회식했는데 되게 좋은 그 식당.
네.
이러면 열 명 같이 회식 한번 하면은 한국 돈으로 뭐 이천만 원 정도? 그 정도, 아, 내가 오늘 다 낼게.
우와.
당신들 내지 마! 그렇게 하는 사람 꽤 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사실 다른 동창들은 봤을 때 사실 기분이 안 좋은데 그래도 그렇게 하고 싶어요. 그리고 뭐 친구들 다 나, 나왔잖아요. 자동차 키잖아요. 딱 포르쉐 <laughs> 아니면 파라이 뭐 이런 거, 뭐 람보르기니 막 이런 딱 놓고 그러면 아, 이제 좋은, 이런 좋은, 좋은 차 있다.
그러면 그게 본인이 좋으려고 자랑을 하는 거네요? 사회적으로 돈 많으면 너가 한 통 내야 돼 이런 분위기가 있는 게 아니라 내가 돈 많으니까 보여주겠어 이런 마음으로.
네네. 맞습니다.
아, 그렇구나.
네네. 그런 사람 많아요.
아. 이렇게 중국 내에서 부를 가진 사람들이 내 부를 자랑하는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건데 중국 정부가 가만히 안 놔둘 것 같아요. 실제로 그 돈 자랑하는 영상을 올린 인플루언서의 에스엔에스 계정이 삭제가 됐다고 해요.
예, 이게 왜냐면 중국 지금 경제 상황 너무 안 좋아가지고 없는 사람, 돈 없는 사람 엄청 많아요. 그래서 이런 영상 많이 나오면 밑에 사람들은 열받는 거잖아요. 우리 지금 밥도 제대로 먹을 수 없는 상태에서 이 사람은 뭐 이게 엄청나게 돈을 많이 쓰고 있잖아요. 그러면은 일반 서민들은 막 갑자기 뭐 일어날 수도 있고 시위할 수도 있고 중국 정부 입장에 봤을 때 이게 너무 불안불안하잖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는 뭐냐면 지금 중국 사람들은 또 컴퓨터 많이 사용하고 있고 잘하는 사람 많아요. 그래서 다들 조사를 해요. 이 사람은 뭐지? 아버지 누구지? 조사를 많이 들어가요.
네.
그러면은 이런 경우도 생겼어요. 조사를 해봤더니 이 사람 아버지가 어떤 공산당 고위층 간부다. 어 그러면 이 사람 월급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왜 이렇게 돈이 많이 있는지, 부패 문제 있지 않은지, 그러니까 이런 거 다 연결되어 있어요.
아.
지금 사실 중국 그 고위층 간부들도 어디에 가면 시계 같은 거, 뭐 신발 같은 거, 뭐 그런 뭐 좋은 브랜드 거 사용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옛날에도 이런 경우 나왔는데 어떤 고위층 간부인데 어디서 그 사고 현장 갔어요. 그 사고 현장 사람 엄청 많이 죽었는데 그 너무 슬픈 일인데 근데 그 사람 웃고 있어요. 그래서 사람 너무 열받아가지고 그 사람 쓰는 시계 다들 보더라고요. 그럼 그 되게 비싼 시계인데 한국은 뭐 이천, 삼천 롤렉스 같은 거 그 사람 나타나는 사진 다 찾아보는 거예요.
네.
그 시계는 한두 개가 아니고요. 뭐 엄청 많고 그 신발도 뭐 이태리에서 수입하는 그 너무 비싼 신발인데요. 인터넷 통해서 이런 뉴스 다 퍼지고 나서 그 사람 어쩔 수 없이 내려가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은 중국의 고위층 간부들 이거 대해서 되게 약간 좀 거부가 많아요.
네.
그러니까 이거 많이 나오면 나올수록 일반 서민들은 여러 면에서 중국 정부한테 너무나 불만 많이 있기 때문에 제재를 하는 거죠.
아, 그렇군요. 고위층 관련된 그런 비리들이 또 나올 수도 있는 거고 하다 보니 내용이 있었군요.
네네. 그죠, 그죠. 네네네. 그죠. 그러니까 중국의 부자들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뒤에 정부랑 뭔가 연결돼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인터넷 통해서 조사를 해봤더니 어, 이 사람이 누구랑 연결되어 있구나. 그러면은 연결되는 그 고위층 간부 되게 곤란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차라리 이거 다 차단해버리는 게 다, 더 나았지 않을까. 제가 볼 때는 그래요.
네, 오늘 이렇게 박수학님과 함께 중국에서의 다양한 소식 그리고 재밌는 이야기들 살펴봤는데요. 오늘 좀 얘기 나눠봤는데 어떠셨어요?
어, 너무 좋았어요. 제가 <laughs> 또 재미있게 이렇게 보냈어요, 이 시간을. 중국 워낙 크니까 사람도 많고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을 여러분 그냥 참고하세요.
네, 그럼 저희 세상 보고서는 더욱 흥미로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